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포럼 비프 어, 리부팅 Korean Cinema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한국영상자료원 수집팀장 이주영이라고 합니다. 아, 본 포럼은 한국영상자료원과 부산국제영화제 공동으로 주최하였고요. 노눈이 특공대 엔터테인먼트가 아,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저는 이제 저희 포럼에 대해서 간략한 소개와 몇 가지 안내 말씀드리고 아, 그리고 본격적으로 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국영상자료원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아, 여기 포럼 비프에서 가상의 제국 영화가 되다라는 주제로 어, 디지털 브이에프엑스, 그다음에 버추얼 스튜디오, 브이알 등 이런 이제 가상 공간에서 어, 디지털로 구현되는 영화의 미래를 논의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연장선에서 어, 뭐 디지털 에셋이라던가 에이아이의 이런 시대의 변화 속에서 어, 한국 영화의 미래를 다시 한번 논의코자 합니다. 최근 세계 영화계에서는 이제 고전 영화의 리마스터링이나 재개봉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죠. 어, 이것은 이제 단지 이 영화가 과거의 기록을 넘어서 어, 현재의 기술과 감각으로 재탄생, 끊임없이 재탄생되는 이제 문화유산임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어, 한국영상자료원 역시 오랜 시간 동안 보존과 어, 복원에, 한국 영화의 보존과 복원에 힘써왔고요. 근데 이제 이제는 그 역할이 어, 현재의 영화를 미래와 잇는 가교로 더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흐름 속에서 오늘 포럼 이 자리에서 어, 뭐 디지털 에셋과 어, 에이아이가 이렇게 그려내는 작업 현장의 변화와 어, 이런 것들을 어, 한국 영화 보존 복원의 현재를 좀 알아보고, 그리고 그 현장에서 음, 그 참여하시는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어, 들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예, 기대해 봅니다. 자, 그럼 오늘 이 자리가 우리 그 한국 영화의 과거와 미래, 그리고 어, 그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가교의 <laughs> 역할을 하는 걸로 기대를 해보고요. 어, 이제 한국영상자료원 김홍준 원장님의 기제 그 발제를 시작으로 포럼의 문을 열겠습니다. 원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영상자료원 김홍준 원장이고요. 잘 들리시나요? 네. 어, 기조 발제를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제삼십 회를 맞은 부산국제영화제를 찾아주시고 비프 리부팅 한국영화 포럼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어, 다들 아침 식사는 잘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한국영상자료원은 천구백칠십사 년 한국필름보관소라는 이름으로 출발하여 올해로 오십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 반세기 동안 저희는 한국 영화가 단순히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현재와 그리고 미래에도 여전히 관객과 함께 살아 숨쉬는 영화 문화의 중요한 기관으로서 자리매김을 하며, 하기를 바라면서 한국 영화를 수집, 보존, 복원하여 국내의 관객들에게 공고, 공개해왔습니다. 최근 세계 영화 시장에서는 고전 영화의 복원과 재개봉이 하나의 큰 흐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필름 시대에 만들어진 영화들의 디지털 복원은 디지털 화질에 익숙한 현대의 관객들에게 필름 특유의 질감을 유지하면서도 개별 이미지의 선명도를 높여 영화적인 재미와 완성도를 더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자료원 역시 디지털 영상 복원과 또한 사운드 복원을 중심으로 많은 한국의 고전 영화를 복원하고 공개해왔으며 최근에는 천구백구십 년대 그리고 이천 년대 초의 작품까지도 대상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강제규 감독님의 은행나무 침대도 곧 저희가 복원을 마치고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흐름과 문화적 흐름이 맞물리는 지금 한국 영화의 리부팅을 위한 한국영상자료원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더욱 중요해지고 있다고 저희가 스스로 얘기하니까 좀 쑥스럽긴 합니다만, 어, 사실입니다. 저희 한국영상자료원은 고전 작품을 보존하여 현재와 관객, 그 현재의 관객과 연결하는 것을 넘어서 오늘날 한국의 영화 문화를 그리고 현장을 기록하고 또한 미래를 위한 한국 영화 문화유산의 수집까지 그 범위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영화의 보존과 자료원의 역할에 대한 끊임없는 질문과 논의가 필요하며 이번 포럼은 학계, 산업계 그리고, 어, 관객들이 함께 고민과 비전을 나누는 자리를 기대하면서 마련됐습니다. 아시다시피 오늘날 한국 영화는 또 한 번의 변혁기 또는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알파고와 이세돌의 대국이, 어, 먼 이야기로처럼 느껴질 정도로 불과 십여 년 만에 에이아이는 이제 우리 일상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에도 에이아이가 있네요. 한때 영화의 범주에 들어갈 것이냐로 논란이 있었던 넷플릭스의 프리미어 공개 영화들도 이제 자연스럽게 영화로 받아들여질 뿐 아니라 오티티 공개작 역시 영화의 중요한 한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올해 부산영화제의 라인업들을 봐도 그러한 것들을 느낄 수가 있겠죠.
불과 몇 년 사이에 영화의 제작 환경, 관람 환경, 그리고 영화에 대한 문화적, 사회적 인식도 우리의 예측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변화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영화를 만들고 또 영화를 보고 영화를 좋아하게 되는 이유들입니다. 몰입감 높은 스토리, 매력적인 캐릭터, 그리고 당대 관객과의 정서적인 교감과 소통은 언제나 변하지 않는 영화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영화에는 여러 가지 이름이 있죠. 영어로는 필름, 본토 발음으로는 필름이 되겠는데요. 시네마, 무비 등 이름이 있지만 그 어떤 이름으로 불리운다 할지라도 이러한 가치들은 어, 앞으로도 수세대 동안은 적어도 변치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포럼에서는 이러한 가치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최신 기술과 트렌드가 어떤 방식으로 구체적으로 한국 영화의 산업 현장에 활용될 수 있는지 발표와 토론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오늘의 논의가 한국 영화를 사랑하는 전문가, 관객 여러분께 한국 영화의 새로운 리부팅 혹은 리땡땡 부팅을 위한 작은 해답과 영감을 드리기를 바랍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 오랜만에 이러한 큰 행사를 준비하느라고 수고했던 저희 한국영상자료원의 상암 본원과 파주보존센터의 어, 스태프들, 오랜만에 부산 출장으로 와서 조금 들떠 있던데요. 어, 침착하게 예, 잘 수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산국제영화제 스태프 여러분, 부산영상산업센터의 관계자 여러분께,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모여주신 한국 영화를 사랑하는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